자, 이번 실험은 신박한 실험입니다. 일단 인터셉터를 이렇게 EUD로 일반 유닛화 시켜서 한번 일반 유닛들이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. 예, 일단 마린은 이겼네요. 그 다음은 인터셉터가 히드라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인터셉터랑 히드라가 싸우면 누가 이길지. 자, 일단 인터셉터가 캐리어에 박혀있어서 잘 몰랐는데 사실은 공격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. 예, 일단 히드라를 이겼네요, 인터셉터가. 자, 이번에는 인터셉터가 뮤탈리스크도 이길 수 있을까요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인터셉터가 공속이 상당히 빨라요. 네, 인터셉터가 뮤탈리스크도 잡았네요. 예, 이렇게 인터셉터를 유닛화 시키면 상당히 세군요. 이번에 인터셉터랑 고스트 이렇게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고스트가 소형 유닛은 상당히 잘 잡는 편인데, 네, 역시 인터셉터가 이기는군요. 이번에 인터셉터랑 드라군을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군이랑. 자, 인터셉터가 드라군을 잡을 수 있을지. 일단 드라군이 공속이 느리면서 소형 유닛한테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기 때문에, 그래도 드라군이 이겼군요. 예, 체력은 상당히 많이 깎였네요, 그래도. 자, 이번에 인터셉터랑 골리앗 이렇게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보도록 합니다. 네, 골리앗이 이겼네요. 인터셉터가 이제는 좀 무리인가요? 인터셉터랑 레이스 이렇게 싸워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과연 누가 이길지. 아, 네, 레이스가 이겼네요. 딱 한 방만 더 맞으면 죽는 피로. 거의 박빙인데요, 이 정도면? 네, 인터셉터 한 마리랑 레이스랑 싸우면 거의 박빙이네요. 자, 이번에는 인터셉터가 하늘의 왕자 스카웃이랑 싸워보도록 할게요. 과연 스카웃은 인터셉터를 얼마나 잘 잡을 수 있을지. 물론 인터셉터가 이길 수가 없겠죠. 스카웃이 상당히 세기 때문에. 예, 하늘의 왕자니까. 예, 이 정도 깎였네요, 쉴드는. 예, 스카웃이 인터셉터는 잘 잡네. 자, 이번에는 인터셉터랑 커세어 이렇게 싸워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인터셉터랑 대공이 가능한 유닛들은 다 붙여볼 겁니다.
네, 커세어가 이겼네요. 자, 이번에 인터셉터랑 발키리 이렇게 싸워보도록 할게요. 뭐 당연히 발키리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발키리는 얼마나 인터셉터를 빨리 잡을 수 있을지. 아, 이 정도에 잡았네요. 체력 이 정도 깎이고. 자, 이번에 인터셉터랑 아비터 이렇게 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과연? 뭐야, 아비터는 뭐 공격을 안 하네? 원래 이런가요? 아니, 컴퓨터 왜 공격을 안 해? 뭐 이거는 그냥 인터셉터가 아비터를 얼마나 빨리 잡는지 그걸 보면 되겠네요. 네. 아니, 아비터가 좀 싸워주면 좋은데 안 싸워주네요. 도망만 가고. 아, 왜 공격을 안 하냐? 얘는 무슨 공격 무기가 있으면서도 공격을 안 하네. 네, 좀 상당히 힘들게 잡네요. 워낙에 아비터가 체력이 높다 보니까. 네. 아, 이번엔 인터셉터랑 디바우러 이렇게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Acid Spore 맞을 때마다 인터셉터 공격 그 속도가 느려져요. 그리고 받는 데미지도 올라가고. 네, 좀 많이 느려졌죠? 공격 속도가. 예. 디바우러는 근데 체력이 좀 많이 깎였네요. 인터셉터한테 좀 많이 맞았어. 방어력도 인하되는데도. 자, 이번에 인터셉터랑 아칸 이렇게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. 야, 아칸은 역시 셉니다. 금방 잡아버리네요. 딱 세 방 만에. 예, 역시 세죠, 아칸. 자, 이번에 인터셉터랑 배틀크루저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뭐 결과가 뻔하죠. 뻔한데 과연 배틀크루저는 체력이 얼마나 깎일지. 아, 이 정도밖에 안 깎였네요. 역시 방어력이 3이나 되니까 네, 체력이 얼마 안 깎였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인터셉터랑 캐리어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셉터 8개가 있는 인터셉터 한 대랑 캐리어가 싸우니까 좀 모양새가 우스운데 아, 이 정도를 깎았네요. 인터셉터 한 대가. 네, 여기까지 인터셉터랑 다른 유닛들이랑 한번 싸워보는 실험을 했는데요. 네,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, 네, 어쨌든 뭐 인터셉터가 일반 유닛화 시키니, 인터셉터를 일반 유닛화 시키니까 일단 인터셉터가 잡았던 유닛들이 마린이랑 고스트랑 히드라랑 뮤탈리스크네요. 네, 이거 말고는 나머지 대공 가능한 유닛들한테는 다 졌습니다, 인터셉터가. 네, 어쨌든 이렇네요.